마이크 테스트. 안녕하십니까, 필리핀 클락 사랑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느 구독자님의 아주 특별한 사연 요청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평소에 저를 아주 열심히 응원해 주시고 항상 좋은 말씀 남겨주시는 찐 구독자입니다. 늘 감사해 하고 있습니다. 하여튼간에 사연 한번 좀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필리핀에 여자친구가 있는데 이름은 타티아나이고요. 나이는 26살, 2살짜리 애기가 있는 싱글맘입니다. 아직 만나지 못했고 작년 6월 19일이 처음 대화를 나눈 날입니다. 그래서 1년을 기념해주고 싶었습니다. 거의 매일 아침 저녁으로 화상통화를 하고 있고요. 한국어 패치가 거의 안 돼 있고 삼겹살을 아직 한 번도 못 먹어봤다고 합니다. 한국 연예인은 이민호만 알고 좋아하고 BTS가 있다는 정도만 알고 있습니다. 저는 코로나가 끝나면 필리핀에서 사업을 해볼까 생각 중이고, 물론 그 친구와 결혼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 친구는 전에 카지노에서 딜러로 근무를 했었고 월급은 괜찮았던 것 같습니다. 항상 아끼는 게 몸에 배어있는 검소한 친구라고 합니다. 집에 와이파이가 없어서 저랑 통화할 때 매일 코인 와이파이 존을 이용하길래 그것도 지난달에 달아줬다고 합니다. 뭐 대충 요약해 보면 작년 이맘쯤에 어느 필리핀 여자와 화상 채팅을 해서 알게 되고 이제 사랑에 빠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혼도 생각하고 있고 이제 필리핀에서 사업도 생각하고 있다는 것 같아요. 구독자님께 죄송하지만 저는 솔직히 좀 <laughs> 이해가 잘 안 됩니다. 한 번도 만나보지 못한 여자와 사랑에 빠질 수가 있는 건지, 그리고 결혼을 생각할 수 있는 건지 뭐 그런 경험이 없어서 잘 모르겠습니다. 전에 제가 어떤 구독자님 여자친구분의 뭐 이만큼 싸들고 간 영상을 보시고 이분께서도 이제 이런저런 요청을 하셨는데 뭐 꽃, 케이크, 뭐 이런저런 음식, 과자 이제 좀 사들고 여자친구 집에 좀 가달라 이겁니다. 알겠습니다. 가겠습니다. 까라면은 까야죠. <laughs> 열심히 하겠습니다. 따라나. 자, 구독자님께서 여자친구분한테 전달해 달라고 하는 품목이 뭔지 보겠습니다. 아이고, 적지 않죠? <laughs> 이거를 내일 오전에 출발 때 사면은 정신이 없을 것 같아가지고 지금 미리 살려고 마트에 왔습니다. 삼겹살, 상추 이런 거는 내일 출발 때 사면 될 것 같고, 기타 나머지 것들은 지금 마트에서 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은 아침입니다. Good morning. 예예예. <laughs> 아이고 시끄러 시끄러 시끄러. 아이고 까불이 까불이 까리. 아유, 아침부터 바빠요. 아, 바빠. Good morning 자기야. <laughs> 아이고, 이게 어제 마트에서 장본 게 이렇게 많습니다. 뭐 초콜릿, 뭐 우유, 김, 과자, 뭐 과자가 엄청 많죠. 아이고, 많다 많다. 김치까지. 이제 지금 출발 준비하고 있고요. 이제 코리안타운 가가지고 삼겹살하고 뭐 이제 어제 못 산 음료수랑 또 몇 가지 더 챙겨서 가야 됩니다. 아, 좀 늦었습니다. 제가 빨리빨리 서둘러서 갈게요. 자, 아빠 빨리빨리 갔다 올게. 어? 아. <laughs> 자, 오랜만에 삼겹살 좀 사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삼겹살이 1kg에 390페소, 한 10,000원 정도 합니다. Kuya, 삼겹살 2kg. Yes. 필리핀 사람들은 너무 크게 쓰는 거 좋아하지 않습니다. 너무 작지도 않게 적당하게 좀 잘라줘야 됩니다. 저기 상추가 200g에 50 페소? 50, 60? 올랐네. <laughs> 상추가 200g에 60페소니까 1,500원 정도 합니다. 아, 전에 50페소였던 것 같은데 60페소네. 아이고야. <laughs> 그나저나 삼겹살을 처음 드셔보는 거면 이 상추에 싸먹는 맛을 모를 텐데, 저희 처가집 식구들도 처음에 상추 가져갔을 때 아예 입에도 안 댔습니다. <laughs> 자, 옛날 생각나네요. 옛날 생각나. 아유, 바쁘다 바빠. 이번에는 케이크 좀 사러 들어가 볼게요. 아하, 이거 구독자님께서는 딸기가 들어있는 생크림 케이크를 원하시는데 없어요, 딸기가. 뭘 살까? 요게 좋을 것 같습니다. 요거 주세요. 요거. Magkano? 850. 케이크 하나에 한 2만원 정도 합니다. 아이고, 구독자님께서 이게 케이크에 KT, 하트 이렇게 넣어달라고 합니다. 아유, 웃겨 죽겠습니다 진짜. <laughs> 봅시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케이나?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우리 전에 영상에 나왔던 우리 오늘 기사해줄 알렉산더 우리 아저씨입니다. 저랑 여행사 할 때 같이 일을 오랫동안 했습니다. 기사도 해주고 가이드 해주고. Long time no see. <laughs> 아니, 제가 좀 늦었어요. 빨리빨리 가야 될 것 같아요. 와, 여기가 우리 알렉산더 아저씨 집인데 엄청 크죠? 와, 크다 커 진짜. 지금 땅값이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 Kuya 알렉산더, how big square? How big square? How many square? Your house?
700 square meter.
700면은 거의 210평이네. Magkano per square?
Now I think 17,000.
아, 17.
Before 1992, only 500.
아, 1992년에는 square당 500페소인데 지금 17,000페소. 와. <laughs> 부럽습니다. <laughs>
Not showing in Google. But you can go to that place. Maybe asking na lang.
아, 지금 우리 아저씨가 하는 말이 그 주소를 검색해 보니까 구글에 잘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뭐 하여튼 잘 찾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꽃가게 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Hello po. Meron to rose?
Rose?
야.
Yeah.
Meron.
What?
Magkano rose?
Ah, magkano?
야야.
Magkano muna, magkano?
Ah, 100 per one.
아, 장미 하나에 100페소니까 2,500원입니다. 아우, 비싸네. 그러면은 26송이면은 거의 한 6만원 정도 하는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주세요. 원래 이렇게 장미가 비쌉니까? <laughs> 저는 장미를 <laughs> 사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laughs> 아, 한 송이에 2,500원 정도 하네요. 제가 외국인이라서 더 비싸게 받은 건지 모르겠네요. 한국에서는 장미 한 송이에 얼마 정도 합니까? 갑자기 궁금합니다. 아, 이게 장미입니다. 저는 꽃을 해준 적이 진짜 한 번도 없습니다. 뭐 여자친구나 우리 집사람한테. 아, 이게 기분이 싱숭생숭합니다. 이렇게 보니까. 아, 이쁘다. 나중에 꼭 저희 집사람한테 이게 장미꽃 하겠습니다. <laughs> 아, 집사람한테 너무너무 미안합니다. 한 번도 꽃을 못 사줘서. 아, 자기야 미안해. 내가 나중에 꼭 사줄게. 진짜 약속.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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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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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뻐. 와, 이쁘다. <laughs> 아, 이거 보니까 진짜 집사람한테 꼭 해줘야겠다. 아, 이뻐요, 이뻐, 이뻐. Thank you.
2,600.
예, Wala discount?
No.
<laughs> 비싸요, mahal.
It will charge to me.
<laughs> Wala na? Wala na discount?
Wala na. It will charge to me.
아, 알았어, 알았어. <laughs>
Rose also.
아, sometimes you give flower to your wife?
Every, yeah.
Oh,
Especially anniversary.
anniversary 때?
Marriage anniversary.
Birthday?
Every 1 year anniversary.
아, 결혼기념일 때 항상 주나 봅니다. 저 사랑아빠는 반성하겠습니다. 자, 우리 집사람한테 꽃 선물 꼭꼭 하겠습니다. 뭐 하여튼간에 지금 다 샀어요. 이제 불라칸으로 갈게요. 아유, 힘들어. 출발합니다.
아이고, 이거 큰일입니다. 지금 대충 왔는데 지금 여자친구한테 전화를 해서 정확히 주소가 어딘지 물어봐야 되는데 신호가 안 잡힙니다. 전화가 안 돼요. 제 것도 안 되고 우리 기사 아저씨 것도 안 돼요 지금. 아하, 이거 물어 물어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생각보다 지금 도착 시간이 많이 늦어질 것 같습니다. 아, 뭘 좀 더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도 우리 기사 아저씨 알렉산더가 또 열심히 일하고 있습니다. 블라칸만 오면 고생하는 것 같아요. 이따가 팁 좀 많이 챙겨주겠습니다. <laughs> 구독자님 알겠죠? <laughs> 그리고 지금처럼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뭐 좀 뭐 좀 해달라 이런 요청하시면 전 좋습니다. 아주 어려운 거 아니면 할 수 있고요. 뭐 저도 좋죠. 뭐 컨텐츠 하나 생기니까 좋은 거고, 대신 이런 건 안 됩니다. 뭐 돈 심부름 같은 거 있죠. 아, 이건 너무 많이 전에 많이들 요청을 하셔서 아, 이건 못 하고요. 하여튼 뭐 그 외에 뭐 아주 어렵지 않은 거는 가능하니까 편하게 댓글 남겨주십시오. 기왕이면 조회수 많이 나올 만한 것들로 해주세요. <laughs> 부탁해요. 우리 기사 아저씨 말로는 이 동네가 지금 바다랑 굉장히 가까워서 raining season, 우기 때는 뭐 잠기는 일이 굉장히 많다고 합니다. 지금 촬영은 못했는데 이 옆에도 뭐 집이 한 반쯤 잠겨 있어요 <laughs> 지금. 아, 찾았습니다. 아, 여자친구분 같은데. 안녕하세요. <laughs> 타티아나?
Yes po.
아, glad to meet you.
<laughs>
안녕하세요. 아, 여기 물이 잠겨 있대?
Yeah, high tide. Excess water coming from the river.
아, 아까 야, 보세요.
Yeah.
여기 물이 잠겨 있네. 이거 어떻게? 하여튼 지금 아이고 창피하다, 창피해. 막 여기저기 사람들이 쳐다보고 있어가지고 하여튼 가져온 물건부터 옮기도록 하겠습니다. 와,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이거. <laughs> 어. 자, 마지막으로 이제 케이크하고 꽃만 가져가면 됩니다. 조심, 이거 보세요, 이거 보세요. 오, 조심해야 돼, 조심해야 돼. 케이크.
Oh, thank you.
자, last flower rose.
Thank you.
<laughs>